삼성바이오로직스 진단해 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음, 최근 삼 개월 주가 추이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현재까지입니다. 그래서 에피스홀딩스, 그쵸, 이제 상장 때문에 거래가 좀 정지됐던 기간이 있었고요. 자, 그 이후로는 여러 좀 변동성이 좀 있었죠. 네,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도 나왔고, 그 이후에 또 하락분을 만회하는 장대 양봉도 좀 나왔고요. 자, 그 이후에 장대 양봉이 윗꼬리 좀 달리면서 나온 이후에 다시 상승분을 거의 뭐 반납했다가 원래 연초 이후에 음, 특히 오늘 같은 날 보니까 육 점 사 퍼센트나 크게 상승하면서 주가가 상당히 좀 탄력성 있게 움직임이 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을 보니까 이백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현재가 대비 상승력은 십사 점 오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자, 그럼 탐방 리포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난해 뭐 구월 이후 목표가 제시된 거 보니까 한 백삼십만 원에서 시월 들어서는 백칠십만 원대, 뭐 십일월 들어서는 한 이백만 원대까지 제시되었네요. 십일월에 그쵸, 하나증권에서도 다시 백사십만 원대, 이렇게 증권사마다 여러 좀 편차가 좀 있죠. 하지만 십일월 요 이십오일 이후 십이월, 네, 그리고 현재까지 거의 이백만 원대, 십이월 이일에는 네, 삼백만 원, 다올투자증권에 삼백만 원까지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증권사마다 목표가 이런 편차가 좀 있다는 걸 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요 리포트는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목표가 제시하고 있는데, 제목이 안정적인 실적 성장 스토리는 진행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어떤 내용이 있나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쉽게 말하면은 바이오 의약품 업계의 음, 삼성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음, 반도체로 치면 이제 파운드리 업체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글로벌 뭐 제약사들이 약을 개발하면은 그 약을 대신 대량으로 이제 생산해주는 위탁 생산이라고 하죠. 또 이제 영어로는 씨디엠오라고 합니다. 씨디엠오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장 큰 특징은 세계 최대의 캐파 생산 능력을 갖췄고요. 또 이제 압도적인 속도를 또 갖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반도체 공장을 짓듯 거대한 바이오 공장을 송도에 일에서 한 사 공장까지 네, 지어놨고요. 지금 또 오 공장까지도 네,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요. 화이자나 뭐 로슈 같은 글로벌 거대 제약사들이 네, 주 고객입니다. 자, 그럼 네, 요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대형 수주 확대와 공장 가동률 상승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안정적 실적 성장 전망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수주가 확대된다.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과 이 조단위의 거대 계약, 이 빅딜을 연이어 체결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계약을 하면은 몇 년씩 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미래의 매출이 네, 보장된 셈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공장 가동률 상승이라 되어 있는데, 그래서 지어놓은 공장이 놀지 않고 얼마나 <clears throat> 바쁘게 돌아가는지를 좀 말하고요. 그래서 공장이 꽉 차서 돌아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만드는 족족 팔리고 있고 효율성이 최고조에 네, 달했다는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 안정적 실적 성장이 전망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미 뭐 받아놓은 주문, 그러니까 이제 수주 잔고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매출이 들쭉날쭉하지 않고 꾸준히 우상향할 것이라는 확실한 네, 믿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볼게요. 미국 공장 인수와 추가 증설로 글로벌 씨엠오 경쟁력 강화 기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몰려있는, 음, 이 미국, 네, 이 미국 땅에 직접 이제 공장을 이제 마련하고 추가 증설, 그래서 이제 덩치를 더 키워서 그래서 세계 일 등 자리를 굳히겠다는 전략으로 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네, 음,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세계 최대의 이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는 업체죠. 갖추고 있는데, 저 미국에서도 이제 추가 증설하면서 상당히 좀 성장에 또 가속도가 붙지 않을까 네, 기대됩니다. 자, 그럼 네, 아랫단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 프리뷰와 단기 변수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래서 사 분기 영업이익은 오천오백칠십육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이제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 시장의 기대치를 소폭 상회할 전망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일에서 사 공장이 모두 이제 풀가동이 되고, 또 이제 수출 비중이 높은 회사들은 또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은 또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이런 환율 효과가 실적 개선을 견인하며 연말로 갈수록 원달러 환율 상승이 매출과 이익에 상당히 긍정적일 거다라는 이야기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올해 이제 실적 성장의 핵심 동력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래서 십이월 대형 신규 수주 계약 약 일조 이천억 원 체결로 수주 잔고 확대가 지속되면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 매출 가시성이 또 강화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서서 봤지만 이렇게 네, 수주를 좀 많이 받아놨다. 그만큼 앞으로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좀 키울 수 있는 요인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음, 영업이익은 이조 사천삼백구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clears throat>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기존에 한 일에서 한 사 공장까지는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좀 가동되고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오 공장 매출이 본격 이제 반영되면서 생산 능력의 확대 효과가 실적에 반영될 거다 하죠. 그래서 증설은 성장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공장이 이제 증설되면서 실적에도 상당히 긍정적 영향을 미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미국 공장 인수와 중장기 전략에 대해서 쭉 나와 있죠. 그래서 네, 뭐 지에스케이의 미국 공장 인수로 추가 씨엠오 물량 확보가 가능해졌다라는 이야기 쭉 나옵니다. 그래서 공급의 안정성과 고객 다변화가 또 기대된다. 그래서 미국에는 글로벌 빅파마들이 많죠. 그래서 현지에서 이제 공장을 이제 돌리면은 그만큼 이제 고객들이 좀 더 많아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육 공장 완공 시점은 완공 목표 시점이 한 이천이십칠 년 내년으로도 예상되네요. 그래서 이런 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그래서 일월에 있는 또 대형 바이오 이벤트죠. 여기서 중장기 증설 계획을 공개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상세 보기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훑어볼게요. 자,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음, 앞에서 우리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음, 내용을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쭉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수주 관련 내용, 그리고 미국 공장 인수 관련된 내용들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좀 관심 분들은 리포트 원문까지 또 보시면은 이 기업을 이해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 자료 상당히 잘 돼 있죠. 자, 미래가이드앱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지금까지 삼성바이오로직스 살펴봤습니다.